안녕하세요. 은평인 리포터 이진입니다. 걸어가기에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버스나 택시를 타자니 거리가 애매해 난감하셨던 적 있으시죠? 은평구 진관동에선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인공지능을 이용해 최적의 경로를 제공하는 셔클이 운행되고 있거든요. 지역을 오가는 이동수단 셔틀과 커뮤니티를 뜻하는 서클의 의미를 더한 셔클은 누구나 지역 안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수요 응답형 서비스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애매하고 불편한 지역 내 편리한 이동을 위해 태어났는데요. 지난 삼월 은평 뉴타운에서는 현대자동차 케이에스티 모빌리티와 함께 선보인 셔클의 정식 운행이 시작됐습니다.
네, 택시는 어, 플랫폼을 통해서 호출을 하시더라도 한 번에 한 팀만 원하는 목적지까지 이동하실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저희 셔클은 어, 목적지와 경로가 함께해서 효율적이라고 판단하는 분들은 묶어서 합승을 통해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여러 분의 승객들을 모셔다 드릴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이후에 자율주행 같은 상황이 오게 되면 운전자가 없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잖아요. 그때에도 승객이 자신의 지정 좌석을 편하게 찾아갈 수 있는 착석 인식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
스마트폰 앱을 통해 출발지와 도착지를 설정한 후 반경 이 킬로미터 서비스 지역 내에서 차량을 호출합니다. 이때 에이아이가 승객의 요청과 실시간 교통 상황을 분석해 차량을 배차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최적의 경로를 설정하는데요. 경로가 유사한 승객은 함께 태워 이동하게 됩니다. 또 셔클은 지정 좌석제를 도입해 아이부터 어른, 반려동물까지 넉넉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. 별도의 수납 공간은 물론 유아 동반 승객을 위한 카시트도 구비되어 있습니다. 또 차량 내부엔 체온계와 손소독제를 비치하고 주기적으로 소독하는 등 철저한 방역 속에 운행되고 있으니 더욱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겠죠. 이용하시는 분들의 반응이 좀 어떤 것 같으세요?
반응 아주 굉장히 좋고요. 저렴한 가격에 택시 마냥 탈 수 있으니까.
네.
네, 은평 뉴타운 지역은 기존의 대중교통으로는 해소되지 않는 교통 사각지대가 일부 있었습니다. 어, 셔클이 이러한 교통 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는 좋은 대안이 될 것으로 저희가 기대하고 있고요. 또 사업자인 현대자동차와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서 구민들에게 더 편리하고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.
현재 셔클 운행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로 휴일 없이 운행되고 있고요. 요금을 결제하면 일정한 탑승 횟수를 제공하는 월 구독형 요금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. 이용자는 결제 시 부여되는 횟수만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진관동 어디서든 자유롭고 편안하게 합리적인 요금제로 이용할 수 있는 셔클. 제가 체험해보니 출발, 도착 예정 시간, 정류장의 위치까지 정확한 데이터로 받아볼 수 있었고 자유롭게 타고 내릴 수 있어 편했는데요. 진관동 주민이라면 꼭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은평인 리포터 이진이었습니다.